친구들 안녕, 훈이 전도사님이에요. 하, 이제 정말 여름이 된 것 같이 날씨가 더운데요. 이스라엘도 우리나라처럼 더워요?
이스라엘에도 겨울에 눈이 오나요?
그럼요. 이스라엘에도 우리나라만큼은 아니지만 가끔씩 눈이 내려요. 이스라엘 저 북쪽에 있는 헬몬산에서는 겨울에 스키도 탈 수 있어요.
헬몬산이요? 성경에 나오는 시내산이랑은 다른 산인가요?
오, 꿀꿀이가 시내산을 알고 있네요. 음, 지난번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탈출하고 또 홍해바다를 건넜던 이야기 기억나나요? 시내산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넌 후에 도착한 산이에요. 그럼 오늘은 전도사님이 시내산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네.
<laughs> 알았어요. 뚜벅뚜벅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 광야에 도착했어요. 성큼성큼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러 시내산으로 올라갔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나와의 약속을 잘 지키면 너희는 나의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뚜벅뚜벅 모세는 산 아래로 내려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잘 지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실 것입니다. 뚜벅뚜벅 모세는 다시 산 꼭대기로 올라갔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과 내일 옷을 빨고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라. 그리고 셋째 날을 준비하여라. 내가 시내산으로 내려갈 것이다. 뚜벅뚜벅 모세는 산 아래로 내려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준비하십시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옷을 빨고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했어요. 하루 이틀이 지났어요. 쨍쨍 셋째 날 아침이 밝았어요. 두근두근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시내산 앞에 모였어요. 하나님께서 산으로 내려오셨어요. 시내산은 연기로 가득했어요. 쿵! 산 전체가 흔들렸어요. 나팔 소리가 점점 크게 울려 퍼졌어요. 뚜벅뚜벅 모세는 산 꼭대기로 올라갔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열 가지 계명이 적힌 십계명을 주셨어요. 십계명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약속이에요. 첫 번째 계명부터 네 번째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내용이에요. 다섯째 계명부터 열 번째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내용이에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오직 하나님만 섬겨요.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요. 우상을 만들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오직 하나님만 섬겨요. 사람이 만든 우상에 절하지 않아요.
요즘에도 우상에게 절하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은 우상을 만들어 절하는 사람이 많지는 않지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소홀히 여길 정도로 소중히 여기는 것이 있다면 바로 그것이 우상이 될 수 있어요.
소홀히 여기는 게 뭐예요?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고 무시하는 것을 말해요.
나는 엄마 아빠가 너무 좋은데.
하나님께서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셨으니까 엄마 아빠를 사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나는 훈이 전도사님이 너무 좋은데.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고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힘쓴다면 우상에 대한 걱정들은 자연스럽게 사라질 거예요. 셋째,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장난으로라도 함부로 부르지 않아요.
하나님을 걸고 맹세하는 친구도 봤어요.
바로 그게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은 항상 소중히 여겨야 돼요. 넷째, 안식일을 지키라.
안식일을 지키라.
주일에는 하나님께 예배해요.
우리 아빠는 주일에도 가끔 출근하시는데요.
맞아요. 사랑하는 가족들을 먹이기 위해 주일에 일하시는 부모님들이 계시죠? 주일에는 온 가족이 모여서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아요. 지금도 유대인들은 안식일이 되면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손자, 손녀들이 하루 종일 함께 모여서 식사를 하고 대화를 해요. 우리 친구들도 주일에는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가족과 함께 식사하면서 많은 대화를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다섯 번째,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꼭 사랑해요. 우리 부모님을 소중히 여기고 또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해요.
지난번에 어린이 주일에 배웠어요.
맞아요. 여섯 번째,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나의 생명도 남의 생명도 소중히 여겨야 돼요. 개미는 사람이 아닌데 죽이면 안 돼요? 개미도 꽃들도 그리고 이 모든 세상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세요. 우리를 해치는 경우가 아니라면 모든 생명을 보살피고 존중하고 또 아껴주어야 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것은 이미 마음속으로 다른 사람을 죽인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않아야 해요.
그건 불가능해요.
우리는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 매일 서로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잘못된 사랑을 하지 않아야 돼요. 음, 이건 나중에 여러분이 더 크면 알려줄게요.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지 않아요. 반드시 주인의 허락을 받고 다른 사람의 물건을 사용해야 돼요.
가족이라도요?
가까운 가족이라도 다른 사람의 물건은 꼭 사용해도 되는지 물어보거나 사용한다고 말하고 사용하세요. 동상의 과자도 몰래 먹으면 안 돼요. 아홉 번째, 거짓 증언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다른 사람을 속이거나 거짓말을 하지 않아야 돼요. 열 번째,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욕심내지 않아요. 자, 여기까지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십계명이에요. 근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중하게 구별된 백성이 되길 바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백성이 되어서 세상의 다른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사랑을 베풀고 또 올바르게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 주길 바라셨어요. 오늘 주신 십계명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지켜야 될 약속이에요. 계명 중에는 다른 사람은 겉으로 알 수 없고 오직 하나님과 자기 자신만이 바르게 지키고 있는지 자기 마음속으로만 알 수 있는 계명들도 있어요. 우리도 행동으로나 마음으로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잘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다짐하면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말씀, 십계명을 주셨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